안녕하십니까. 화평방송 뉴스라인입니다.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는 22일 오전 11시부터 경기도 광명시에 위치한 광명동굴에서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 대표회장 이취임 감사예배 및 제1회 광명시 광명동굴 야외에서 기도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한반도 복음화 평화통일 광명동굴에서 시작되다 평화통일 오직 복음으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찬양과 특별 연주가 먼저 있은 후 광명 일직교회 김명신 목사가 일부 예배 인도를 하고 광명시 기독교연합회 상임총무 김문정 목사가 동굴 소개를 하고 새양지교회 김양택 목사가 기도를 하고 그리스도의 교회 협의회 상임총무 설상문 목사가 성경 봉독을 하고 새에덴교회 한교총회장 소강석 목사는 고래 사냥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 김영신 목사 회장 되시는데 먼저 우리 목사님이 한 마리의 위대한 고래가 되시고 고래는 고래를 사냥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오늘 고래 사냥하며 한반도 평화롭게 푸른 바다 저 북녘 땅까지 유라시아 땅까지 독일 열차 띄우고 고속열차 띄우고 우리 귀한 피 흘림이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광명을 더불어민주당 양기대 의원 축사를 하고 남서울중앙교회 피종진 목사 격려사를 하고 특별기도에 한반도 복음화와 평화통일을 위해서 넉넉한 교회 전하라 목사가 한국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바울교회 최바울 목사가 북한 구원과 세계 열방을 위해서 둘로스 샘물교회 고영자 목사가 각각 기도를 하고 광명 일직교회 이희경 권사가 동굴의 울음소리 신앙송을 하였습니다. 2부 축하 격려의 시간에 이평찬 목사의 사회로 시작하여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 총재 배진구 목사의 인사말 후 광명시 박승원 시장의 환영사에 이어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 직전회장 신상철 목사가 이임사를 하고
분단의 슬픔을 넘어
평화 통일의 염원을 함께하는 이 자리를 만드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성혼을 찬양드립니다.
경기도의회 유근식 의원이 결의문 낭독을 하고 신인 대표회장 김영신 목사가 취임사를 했습니다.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저희 한반도 복음화 중앙협의회는 이 한반도가 복음으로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할 것으로 이 취임사에 대신합니다.
하나부흥선교협의회 대표회장 김남신 목사가 비전 축복 기도를 하고 사회자의 폐회 광고를 끝으로 모든 행사를 종료했습니다. 지금까지 화평방송 김경옥 기자였습니다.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